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의 쥬디.
준입니다. 오늘은 이제 고2를 바라보고 있는
고1들에게 고2가 되기 전에 뭘 해야 하는지, 우리는 무엇 했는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빠는 고등학교 1학년 한 지금 이 시기에 어떻게 보냈어?
지금 이 시기는 열심히 했는데 되게 요령이 없었어가지고 그냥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할 건 많은데 정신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우왕좌왕하다 끝났던 시기인 것 같아.
응. 어, 응.
이 시기가 제일 아쉬워 사실 고등학교 시기 중에서.
맞아. 생기부를 채울 때도 그렇고 공부를 할 때도 그렇고 정말 중요한 시기인데 나는 1학년 때 생기부 뭘 채우는지 몰랐거든?
나도.
1학년 끝나고 나서 그 생기부를 처음 봤어.
응, 응,
그러니까 이 학기 때 되게 중요한 시기였는데 난 몰랐던 거지.
응, 맞아.
그리고 공부하는 것도 지금이 딱 중간고사가 끝났을 시점인데 공부를 하면서도 진짜 공부를 거의 혐오하면서 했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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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제일 중요한 11월 모의고사가 있잖아, 이제.
어, 맞아.
그때 약간 내 정신이 확 깨어졌었어. 내가 수학을 정말 공부를 많이 안 했다는 걸 알고 그때부터 이제 수학에 올인을 하기 시작했고 10월, 11월 달에 수학을 깨므로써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는 성적도 그렇고 조금 안정적으로 갔던 것 같아.
어. 딱 이 시기 때 중간고사 끝나고 나도 공부가 너무 하기 싫었거든? 근데 하기 싫었던 이유를 다시 생각해보니까 공부를 못하니까 하기 싫었던 거야.
응.
이만큼 인풋을 넣었을 때 아웃풋이 마이너스인 거야. 그럼 공부하기 싫은 거지.
음.
그래서 그러다가 나도 되게 한 11월 달 이후부터 겨울방학까지 해서 가장 많은 게 바뀌었어.
이 시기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응,
그리고 오빠가 그때 경험했던 뭔가 요령이 없어서 그만큼 나오지 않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럼 그 시기에 딱 어떻게 극복했어?
응, 맞아. 제일 많을 것 같아. 그 전까지는 누군가에게 나의 책임을 덜으려고 했어.
음.
근데 그러다가 내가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을 때부터 모든 게 바뀌기 시작했어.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아예 내가 커리큘럼을 짜면 인강도 활용할 수 있고 유튜브에 되게 많은 좋은 영상이 많잖아, 요즘 스샤도 그렇고. 내가 직접 다 하나하나 짜집기해서 짤 수가 있으니까 정말 나만의 공부가 될 수가 있는 거야.
그치. 그치.
고2로 올라갈 때 선행 같은 거 했었어?
응. 원래는 중학교 때 고등학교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선행을 아예 안 했었거든.
어? 나도, 나도.
거의 안 했어. 학원에서 시키는 것만 했기 때문에 안 한 거야. 내가 계획을 세워서 한 게 아니니까. 그런데 이제 고1 겨울 때는 내가 직접 계획을 세워서 해가지고 고2, 3 때가 솔직히 나는 그냥 애들이랑 추억이 너무 많아.
음. 음. 되게 선행을 하니까 편해진 거네, 그 이후가.
너무 편했어.
오빠 혹시 과탐 예습 같은 거 어떻게 했어?
응. 고1 겨울 때 수학하고 과탐에 모든 걸 부었거든.
아,
그 당시에 아무런 선행이 안 되어 있었기 때문에 수학, 과학이 전부. 근데 이과를 선택했어. 큰일 났잖아.
응.
나는 보통 오래 앉아있으면 집중력이 깨져. 그래서 나는 수학은 서서 했어. 집에 이거 한 반 정도 되는 그 화이트보드가 있었거든? 거기서 수학했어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당시에 선행이 하나도 안 돼 있었는데 수학 1, 2 그리고 미적분, 기하, 확률과 통계 5과목을 화이트보드에서 다 했어.
응.
근데 서서 하면 집중이 안 깨진다?
대박이다. 진짜 서울대생이다, 완전.
아니 근데 진짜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했냐면 개념을 한 단원을 딱 배우잖아?
<laughs> 응,
그럼 내가 책을 탁 덮고 내가 현석원 선생님이 됐다, 자기 암시를 건 다음에 앞에 수업을 했어.
응, 어, <laughs> 어, 응, 응, 어,
내가 딱 막히잖아. 그럼 내가 이거 모르는 거야. 그럼 다시 가서 다시 공부하는 거야. 이렇게 수학은 생각을 해야 되잖아.
응.
골똘히 생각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근데 마음이 급하면 골똘이라는 단어가 사라져.
맞아.
그러면 수학이 아니야. 그거 이제 순간 답지 암기하는 게 되는 거거든.
음.
그래서 나는 수학과학을 똑같은 방법으로 공부했는데 거의 하루에 한 8시간 서 있었거든? 이런 공부 방법을 막 추천하진 않는데 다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을 시도해보는 것도 방학 때만 가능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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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문제집 혹시 추천할 만한 거 있었어?
그 당시에 수학의 정석 실력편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그거 한 3회독 정도 했는데 문제를 딱 1회독 할 때 모르는 문제가 엄청 많을 거 아니야. 그럼 이걸 답지를 다 안 봤어. 2회독 때 다시 풀었어. 웬만한 건 그대로 남겨놓고 3회독 때 풀어서 그때 안 된 것들만 문제를 따로 모아가지고 노트에다 적어.
음,
그다음에 이 종이만 들고 약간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알려주지 말고 <laughs> 힌트만 주세요.
음,
힌트만 듣고 그다음에 나 혼자 가서 풀어봤어. 이렇게 해서 문제를 대부분 해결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
음.
어.
나도 오빠랑 똑같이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갈 때는 선행을 안 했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안 했냐면 수학학원에서 그냥 시키는 대로 했기 때문에 그 선행이 완벽하게 내 것이 되지 못했거든.
어, 어, 어. 음.
사실 도움은 되긴 했는데 그만큼 크게는 도움이 안 됐던 거지.
지금 학원 선생님도 서운해하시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선생님 제가 그 다음에 열심히 했잖아요. <laughs> 근데 고등학교 2학년으로 올라가는 그 겨울방학 시즌이 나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고 수학은 수원수투를 다 예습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사탐, 과탐은 내가 정치와 법, 세계지리, 생명과학을 했는데 걔네를 셋 다 예습을 미리 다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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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근데 대신에 한 학기 분량만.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집을 풀 때 바로 문제집에다가 안 풀고 연습장에다가 답을 이렇게 적었어. 왜냐면 여러 번 풀기 위해서 계속 같은 문제집을 세네 권을 살 수가 없으니까.
음. 그러면 수학하고 사회탐구 비율을 어느 정도로 가져갔어?
일단 수학을 1순위로 두고 그리고 이제 사과탐은 항상 저녁 10시부터 시작하는.
어. 문제집은 어떻게 갔어?
수학은 수학의 바이블, RPM, 센, 그리고 자이스토리, 마플, 그리고 올림푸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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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학원 선생님한테 계속 그 새로운 기출 달라고 하고 약간 기본으로 키우기에는 바이블이랑 RPM이 좋았고 그리고 좀 학교 내신 다루기에는 센이 좋았는데 그냥 내 실력 자체를 키우기에는 마플이.
그치. 계속 이렇게 주는 거지. 그치.
그리고 사과탐 같은 경우에는 교보문고에 가서 생명과학 그때 기억나는데 생명과학 관련된 문제집 유명한 거 많잖아.
어, 어,
그걸 다 펼쳤어. 남들이 막 좋다고 하기보다는 진짜 나한테 필요한 걸.
음. 나한테 필요한 거. 어차피 다 풀 거니까 일단 나한테 가장 맞는 거 먼저 이렇게 하나씩 깨가면 성취감도 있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사실 선행을 하는 이유는 학기 중에 들이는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잖아.
그렇지.
오답노트도 열심히 하고 문제집도 여러 번 푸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학교 다닐 때 아무래도 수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수능 시험이 있는데 그걸 비율을 어떻게 조절했어?
그치. 나는 시간을 확 구분을 해서 이제 모의고사 날을 기점으로 나는 이제부터 내신을 시작한다.
그렇네.
내신 시험 끝나면 시험이 끝난 주 있잖아. 그 주까지는 나한테 좀 쉬는 타임을 주고 다음 모의고사 전까지는 정시 연습만 계속했어.
음. 사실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모든 핀트는 정시였고 5주에서 6주 정도를 잡고 그 기간만 나는 내신 시즌이라고 했어. 나머지는 비시즌이야. 내신 기간에는 시즌이니까 내신 준비만 딱 하고 비시즌 때는 그럼 계속 수능 준비했지. 하다 보면은 킬러 문제가 있잖아. 킬러 문제들은 어떻게 됐어?
고1 겨울 때는 일단은 기반을 다져야 돼. 이제 그 다음에 킬러 문제를 들어갔는데 사실 그 킬러 문제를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체계적으로 했다기보다는 마플로 예를 들면 이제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그 3단계 거기가 킬러들이 완전 모여져 있는 구간이야.
음, 음,
그래서 2단계까지는 내가 어느 정도 잘 알았는지, 만약에 2단계까지도 내가 못 푼다.
음, 음,
그러면 다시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2단계까지도 이제 내가 내 힘으로 잘 풀어나갈 수 있는 단계가 왔다. 그때 3단계를 들어가서 킬러 문제를 내 힘으로 풀어보는 노력을 방학 때는 시간이 있으니까 많이 했던 것 같아.
음. 그치. 근데 나 같은 경우는 킬러 문제를 먼저 풀었어.
어, 진짜?
나는 무조건 방학 때 어려운 문제를 최대한 해놓고 학기 중에는 오히려 유형 위주의 문제를 풀었던 거야.
어. 응.
그래서 방학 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챕터에서 얼마만큼 어려워질 수 있는지 끝을 먼저 보는 거야.
음. 아.
그래서 방학 때 시중에 있는 어렵다는 문제를 먼저 다 풀었던 것 같아.
응. 오.
이제 너무 힘들어서 막 스트레스 엄청 받았는데 학기 중에 들어가면 쉬운 문제집밖에 없잖아.
응.
내신 기간 되면 룰루랄라 준비하면 그냥 되더라고.
음.
생기부나 다른 활동을 위해서 독서를 했어? 아니면 평소에 모든 걸 종합해서 독서를 했어?
사실 그 독서가 당연히 다 입시를 목적으로 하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오히려 의도치 않은 그 부수적인 효과가 나한테 너무 컸던 거지.
아,
그걸 통해서 내가 얻어간 게 너무 많았어.
어,
일단 첫 번째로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바뀌었고, 그리고 일단 생기부 채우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됐고, 뭐 토론을 하거나 면접을 준비할 때 진짜 많이 도움이 됐어.
어, 음, 음. 어,
그런데 이제 그때 막 몇 권 읽는다고 갑자기 비문학 실력이 확 올라요, 이건 아니에요. 그 멘탈 관리도 중요하니까 수험 생활에서.
음.
그런 식으로 저는 책을 정말 추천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읽었던 책 중에 가장 추천해 줄 만한 책 한 세 권 정도 골라볼 수 있어?
일단은 교육 아니면 사회 문제 관련해서 꼭 읽었으면 좋겠는 책은 나는 대한민국의 행복한 교사다, 그리고 우리들의 변호사라는 책 두 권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서울대 4번 문항 자소서에 썼던 책이에요.
음,
그만큼 약간 제 인생 관도 바꾸고 진로 직업에 대한 생각도 아예 바꿨던, 그리고 이제 대체적으로 정말 읽으면 도움이 될 것 같은 책은 문학으로 읽는 나의 인권 감수성인데, 사회적 소수자도 있고 아니면 과거에 차별받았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그걸 문학을 통해서 주인공의 시점으로 함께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니까 왜 이게 문제고 왜 지금도 이게 문제가 되고 있는지도 와닿고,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건 저자의 전개 방식이 비판적 사고력을 돕게 해줘요.
어, 와닿겠네. 음, 어,
요즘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비판적 사고력, 문학으로 읽는.
어, 저 메모 좀 하고 갈게요.
<laughs> 나는 이과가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혹시 책 같은 거 추천해줄 거 있어?
이과생들은 일단 만약에 당장에 내신이나 입시가 만약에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라면 난 논문을 읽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테특을 채우거나 이런 것들을 어필할 때 단순히 교과서에 있는 개념만 언급하는 것도 좋지만 난 여기서 끊기지 않고 논문까지 찾아봤는데 나 이러한 나의 의문점이 아직 해답을 못 얻었다. 이런 해답을 내가 원하던 이 학교과에서 얻고 싶다. 이런 식으로 플롯을 짜는 것도 되게 좋아서 내 전공에 대한 탐구를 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음,
아, 지금 생각난 건데 우리도 전공 중에 약사윤리라는 전공이 있거든?
음,
이과도 다양한 사회 현상에 대해서 논의해 볼 수 있는 책들이나 이런 것들 되게 시중에 많이 있더라고.
음.
내가 이런 것들을 평소에 좀 읽어보면서 다른 과목들도 있잖아. 국어도 있고.
그치.
그거에 대한 세특은 어떻게 줘볼 거야? 거기에다가도 막 뭐 단백질이 수용체 이럴 순 없으니까 그럴 때는 쥬디가 이제 추천해준 책이나 아니면 자기 전공 분야에도 다 윤리가 있고 도덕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에 대해서 의견을 낸 책들을 많이 읽어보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래, 다 외우기 힘들다니까. 그러면 오빠는 학교 끝나고 나서 시간은 어떻게 활용했어?
보통은 과학 공부했어. 학교에서는 최대한 수학 위주로 공부를 하고 집에 들어온 뒤에 과탐 인강부터 보는 거야. 근데 시험 기간 때는 국어, 영어 위주 암기 과목을 했어. 근데 너는 어떻게 했어?
나는 일단 학교에서는 다 수학만 풀었어.
응,
최대한 학교에선 수학을 다 끝내고 이 이후에는 쳐다도 안 보겠다.
응, 응, 응. 그치.
끝나면 바로 국어부터 시작했어. 시간 딱 맞춰놓고 비문학, 문학, 화작 이렇게 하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 이제 오답하고 영어 들어가고, 그러고 나서 이제 밤 10시부터는 탐구의 시간, 그런 식으로 잡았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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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특히 이제 내신에 있어서도 그렇고 반복에 반복에 반복이 결국에는 내 걸로 만들어주는구나를 많이 느껴서 그냥 공부를 하는 게 복습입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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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복습하기 전까지는 공부라고 난 딱히 보진 않고 이게 학습하는 거지.
맞아. 좀 을미춘수?
공부는 좀 다른 것 같아. 과거의 나에게 대해서 바보라고 하는 게 내가 뭘 모르는지에 대한 관심이 없어. 풀리면 기분이 좋고 안 풀리면 기분이 나빴어. 근데 그 풀고 못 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냐 모르냐가 중요한데 오히려 모르면 기분이 좋아야 돼.
맞아. 맞아.
아, 나 공부하는구나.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
어, 아는 거 하는 건 공부가 아니고 내가 모르는 거 하는 게 공부이기 때문에 틀리거나 모르는 게 나오면 아, 나 이제 공부하는구나.
공부를 한다는 건 내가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가르칠 수 있을 정도로 내 걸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지.
그치. 돌아야 돼. 음, 음,
그러면 혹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는 분들에게 멘탈 관리하는 방법 얘기해 줄 수 있어?
음, 음, 음. 나는 항상 깨져 있었어. 근데 멘탈이 깨져 있는 거에 집중을 할 필요가 없더라고. 무서운 조언일 수도 있는 게 나의 멘탈에 대해서 너무 과몰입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자기 연민이 시작되면 끝이 없어. 그 구렁텅이가. 차라리 난 그래서 지금은 안 그러는데 그 당시에 EDM을 엄청 좋아했거든. 왜 그렇나 보면은 어떻게든 나의 텐션을 높일 게 필요했던 거야. 공부 시작 전에 항상 거의 빵빵하게 들어서 혼자서 막 헤드뱅잉을 엄청 하고 다 죽었어 하면서 공부 시작했지.
<laughs>
텐션을 높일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다. 응, 응,
멘탈이 그 상황에 따라서 다르잖아. 보통 대체적으로 평소에 공부를 하면서 공부가 너무 하기 싫고 우울하고 그런 멘탈이 흔들릴 때가 있단 말이야.
응, 응, 응.
나는 감사하는 걸 정말 추천을 해. 소확행하는 느낌으로.
어, 그, 응,
난 사실 도서관을 가는 걸 좋아하거든. 내가 가끔 집에서 공부하기가 싫어. 그럼 거기 가서 공부를 하는 거야. 좋아하는 것들을 내가 필요한 순간에 하는 것도 멘탈 관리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시험 때 아, 나 시험 못 본 것 같아 이런 멘탈 관리는 의식적으로 몰라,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맞아. 그치. 아, 괜찮아.
항상 내가 했던 거야. 나의 기복을 이렇게 가운데로 유지하려고 했어.
마지막으로 예비 고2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
지금이 나의 성적을 가장 많이 올릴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시기입니다.
응.
고등학교 2학년 때 가서도 시간 있겠지?
없어요.
절대 없어.
아, 지금 해야 되나? 지금 하세요.
예비 고2들한테 가장 중요한 말은 특히 이과들 수학과 그 다음 학기 내신은 수능 기출까지는 다 하자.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멘탈적으로 되게 많이 힘들 수 있는데 그거에 되게 집중하지 말고 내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이랑 편안하게 얘기 많이 해보면서 묵묵하게 나아가기만 하면 성공적으로 끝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고1이 마무리가 되는 시점에 나의 성적표를 보고 아, 나 정시로 틀어야 되나? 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잘 생각했다. 진짜
<laughs> 진짜 끝날 때까지 아무도 모르고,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 내신 성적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도 몰라 진짜.
그때가 과목이 제일 많고 단위수도 가장 많기 때문에 고등학교 2학년으로 넘어가는 그 겨울방학을 본인이 어떻게 투자하고 어떻게 노력하는지에 따라서 2학년 성적이 달라질 수 있고, 결국엔 내신 공부를 한다고 해서 수능 성적이 떨어지진 않아요.
맞아. 절대 안 그래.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게다가 난 솔직히 어떻게까지도 생각하냐면 고2 성적표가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
맞아. 이것도 진짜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부탁해.
좋아요. 부탁해.
안녕.
안녕.